발포의 강력한 힘! 걸핏하면 막히는 배수구, 꼬챙이로 뚫어보고 손가락으로 쑤시고 우리 집 악취의 원인 세균의 온상. 이제 걱정 마십시오. 닥터크린세스를 넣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하나, 둘, 셋, 뻥! 미세한 탄산기포가 어마어마하게 발생! 엄청난 기압의 폭풍 회오리가 이물질을 확 밀어내서 꽉 막힌 배수구를 시원하게 뻥뻥 뚫어드립니다. 머리카락 뭉치까지 확 날려버리는 강력 발포! 배수구벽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이물질까지 밀어주니까 발포, 세정, 탈취, 살균 효과를 한 번에! 냄새나고 지저분한 싱크대 거름망도 살짝 담궜다 헹구면 발포혁명이 알아서 깨끗하게 손 안 대고 속 시원하게 끝내는 세면대 청소. 매번 괴로운 변기 청소도 넣어주기만 하면 반짝반짝! 강력 발포! 독하지 않냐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발효과학의 힘으로 만들어진 미생물 성분 함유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손에 닿아도 걱정 없이.